자, 육전형 건담의 액션 포즈로는 요 sniper rifle, long range rifle의 포즈를 취해볼까 합니다. 아, 무릎을 꿇는 부분이 포인트긴 한데 얘네 육전형 시리즈는 이제 무릎이 굉장히 좋거든요. 무릎을 꿇는 자세가 상당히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 한번 따라해 볼까 해요. 간단하게, 자, 간단하게 일단 무릎을 굴려주고요. 허리를 살짝 꺾으면서 고개는 왼쪽을 봅니다. 그리고 아까 쥐었던 long range rifle을 손에 쥐고, 그리고 에, 편손으로 받쳐야겠군요. 편손으로 받치고, 짜잔. 아이고, 이게 손목이 은근 잘 빠지는 감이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손목 부분에서는. 근데 뭐 그거 말고 뭐 더 나쁠 것도 없으니 뭐 얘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한가? 팔에 들어야겠군요. 팔에 들고 쭉 가슴 쪽으로 당, 당기고 손목, <laughs> 편손으로 라이플의 밑둥을 받치고, 짜잔. 조금 더 각도를 높이고 그리고 보도록 하죠. 짠. 됐나요? 어때요? 완성했습니다. 포즈 끝! 상당히 이쁘죠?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